구월 십이일 미국 증시 소식입니다. 오늘 미국 증시는 다시 한번 역사적인 순간을 만들었습니다. 다우지수는 무려 육백 포인트 이상 상승하며 사상 처음으로 사만 육천 선을 돌파했습니다. 에스앤피 오백과 나스닥도 각각 영 점 구 퍼센트, 영 점 칠 퍼센트 상승해 모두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특히 나스닥은 처음으로 이만 이천 선을 넘었는데요. 무려 사 일 연속 최고가 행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의 촉각은 어제 발표된 팔월 소비자물가지수 씨피아이에 쏠렸습니다. 전월 대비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하며 예상보다 높은 수치가 나왔지만 연간 기준으로는 이 점 구 퍼센트로 시장 예상치와 같았습니다. 핵심 씨피아이 역시 예상과 동일하게 발표되면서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끈적거리지만 연준의 금리 인하를 막을 정도는 아니다라는 해석이 힘을 얻고 있습니다. 여기에 고용지표가 연준의 부담을 덜어줬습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이십육만 삼천 건으로 거의 사 년 만에 가장 높은 수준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 노동시장의 둔화가 뚜렷해지면서 시장은 다음 주 연준이 기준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포인트 인하할 확률을 구십 퍼센트 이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영 점 오 퍼센트포인트 인하 가능성까지 거론되고 있습니다. 채권시장에서 십 년물 국채금리는 사 퍼센트까지 떨어졌습니다. 만약 삼 퍼센트대로 내려온다면 증시는 더 강하게 랠리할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번 랠리는 은행주, 소비재주 등으로 폭넓게 확산되는 모습이었습니다. 시장은 이제 구월 십칠일 열리는 연준 회의에 모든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마켓알람이었습니다.